살다 보면 우리 그렇게 되죠. 이게 어떤 사람은 잘나게 보이고 어떤 사람은 얼굴이 이쁘고 어떤 사람은 능력이 좋고, 근데 왜 나만 이렇게 능력도 얼굴 없고 얼굴도 잘생기지 않았을까 라고 그런 한탄을 한 때가 있습니다. 네, 오늘 그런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람이 다 잘나지 않고 사람이 못난 사람이 있는 이유. 잘나고 못나도 60 되면 다 똑같아집니다. 사람이 잘나고 못나고 생각이지 사실은 영혼은 다르게 창조되어 잘나고 못나게 보이지 창조주에게는 모두가 다 똑같습니다. 저도 이렇게 초등학교 다닐 때 이렇게 참 못났거든요. 얼굴도 못생기고 성격도 순해서 이 세상에 살기에 적응하기 힘들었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제가 60이 되어 보니까 왜 창조주는 사람 모습을 다 달리하고 사람 성격을 다 달리하고 사람의 능력을 다 달리하고 그렇게 해서 이 세상에 보냈을까라는 것을 저 나름대로 어설풋이 좀 알 것 같습니다. 우주는 매우 다양합니다. 우리가 그렇잖아요. 꽃들도 매우 다양하고 동식물도 매우 다양하고 인간도 흑인도 있고 백인도 있고 황인도 있고, 그리고 인간 중에서도 각자의 개성이 있고 다 다른 거죠. 그렇다 보면 참 그런 것 같아요. 한쪽에 몰려 살게 되면 잼이 생기지 않을까요? 그래서 모두가 떨어져 흐트러져서 살게 하기 위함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인간으로 살기 위해서는 교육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 학교라는 그런 시스템 속에서 인간은 이제 일정 기간 동안 대학교, 대학원까지 이렇게 모여서 기르게 됩니다. 그렇게 이제 처음에 초등학교 가게 되면 완전하게 이렇게 막 잘나고 못난 사람 뒤죽박죽이 있습니다. 그러나 점점점 성적에 맞추거나 능력에 맞추거나 과에 맞추거나 당에 분류가 되면서 대체적으로 조금 비슷한 사람끼리 모여지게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clears throat> 제가 느끼게 되는 것은 삶이라는 건 다 어렵습니다. 어떤 누구도 이렇게 60살 돼서 물어보면 쉽다고, 아유, 인생쯤이야 간단해요, 이런 사람 없습니다. 모두가 힘듭니다. 왜 모두가 힘들까요? 그렇다 보면 우리가 60개 살아보면 모두가 힘들다고 하니 분명히 공평합니다. 이 세상 사는 게 모두가 힘들어요.
저는 먹고 사는 직업을 이제 공무원으로 했는데 고시 출신도 있고요, 7급 출신도 있고요, 9급 출신도 있거든요. 그러면 제가 생각할 때 7급과 고시 5급 출신들은 이제 성장해서 이제 끝에 가서 매우 높은 직위까지 고위직까지 올라가지 않습니까? 9급 출신은 9급 출신에 가다 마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현직에 있을 때는 그게 좀 부럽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퇴직해서 이렇게 밖으로 나와서 60이 돼서 인생 살아보니까 그거 별거 아닌 것 같습니다. 5급 출신, 5급 출신, 7급 출신, 7급 출신대로 9급 출신으로 살아가는 거죠. 다르게. 우리가 그런 어떤 조직 사회에 있을 때 어떤 뭐로 이렇게 차별화하잖아요. 그래서 계급으로 차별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모든 그 계급 낮는다고 해서 좌절할 필요가 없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정년하고 나서 보니까 정말 그래요. 그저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나의 방식대로 내게 주어진 여건과 능력과 그런 거에 살아가는 거죠. 어떤 사람 나보다 더 좋은 능력을 갖고 태어났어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때 어떠한 그런 어떤 그 순간적인 관점에서는 잘났고 못난 사람이 있을 겁니다. 그 미분이라 할까요? 매우 쪼개면 그럴 수도 있지 뭐. 적분으로 쭉 늘려놓으면 사람 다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태어나서 다 죽거든요. 사람 태어나면 다 아프거든요. 사람 태어나면 뭐 다 똑같아요. 대신에 이런 게 있죠. 사람이 다 잘나지 않고 사람이 못난 사람이 있는 이유가 있고, 잘나고 못나도 60이 되면 다 똑같습니다. 사람이 잘나고 못나도 생각이지, 못났다가 생각이지, 사실은 영혼은 다 다르게 창조되어 잘나고 못나게 보이지 창조주의 모두가 똑같습니다. 창조주의 모두가 똑같은 말에 저는 그 이야기의 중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창조주가 창조할 때 모든 컨셉에 맞게 창조하는 것이지, 어떤 걸 창조 대량 생산해 버리면 그거는 창조가 아니죠. 생산이죠. 그러니까 창조주가 창조할 때 각자의 순간순간 상황 상황에 맞게, 그리고 이 지구 우주에서 필요한 육신을 갖고 필요한 공간에 맞는 캐릭터와 성격을 갖는 사람, 그러니까 육신으로 와서 살아갈 때 모두 다양하게 살 수 있는 그런 걸 창조해낸 거잖아요. 그렇지 않고 모두 똑같게, 모두 이쁘게, 모두 성격 좋게, 모두 능력 있게 하면 다 찍어내는 거죠. 생산하는 것이잖아요. 그 창조가 아니거든요. 우리는 창조된 그 의로운 영혼이잖아요. 의로운 영혼이 육신을 만나서 살아가는 것이니까.
그러면 우리는 주장하는 거죠. 다 잘나고 싶죠. 근데요, 우리가 얼굴이 못생겼다, 이빨, 눈, 이렇게 성형을 하잖아요. 그래서 성형을 해서 얼굴이 좋아졌어요. 얼굴이 좋아지면 어떤 현상이 발생할까요? 자연은 진짜 우주가 나에게 주어지는 그대로 이렇게 갖고 있으면, 창조도 갖고 있으면 뭐죠? 나와 만나게 될 사람도 그렇게 창조됐을 거예요. 나를 좋아하는 내 얼굴대로. 이 말은 뭐냐면 굳이 욕심스럽게 내가 좀 다른 사람보다 못나고 잘나지 못했지만 그대로 받아들이고 살아간다고 하면 이 세상은 60도 살고 70도 살고 80도 살고 90도 살고 100도 살고 요새 100세대 시대니까 90까지 살고 평균적으로 그래서 100살 넘게 살 수 있겠죠. 그런 전체 과정 속에서 나타나요. 창조주가 왜 창조해놨는데, 왜 그런 모습과 왜 그런 성격과 왜 그런 능력을 주고 창조해놨는지. 각자의 능력이 세다 하면 그 능력에 맞게 행동을 해야 돼요. 자기가 능력이 매우 창조주가 높게 창조해놨어요. 그럼 창조주가 생각할 때, 아따, 이놈은 그 육신을 가서 뭐 위대한 사람 되겠네? 그럴지도 모르죠. 근데 위대한 사람이 좋습니까? 제가 60이 돼서 느끼는 건데요. 그냥 소소하게 자기가 먹고 살고 자식들과 함께 살고 이게 좋고 행복하거든요. 내 능력에 맞게 숨어서 내가 밖으로 나가면 내가 알려주고 내 모습이 다 알려주면 알려줄수록 나는 스트레스 받거든요. 그만큼 난 나의 시간이 없거든요. 근데 우리 모두는 많이 알려져서 그냥 유명해지길 바래요. 그런 사람은 그런 사람이 있고요. 그냥 저처럼 이렇게 좀 알려지지 않고 조용조용 살고 싶은 사람도 있거든요. 이 세상은 해석의 나름이고 각자의 그 깨달음의 나름이고 각자의 느낌의 나름이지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그 육신을 입고 한도 끝도 살 수는 없습니다. 육신의 공간에서 끝까지 살 수는 없어요. 다시 영혼의 공간으로 돌아가야 되거든요. 이 영혼의 공간으로 돌아갈 때 의로운 영혼이 창조할 때, 창조주가 창조할 때 그 의로운 영혼에 대한 기대치가 있고 그 기대치에 맞게 각자 주어진 임무가 다르죠. 그러면 만약에 그 아주 못생기거나 아주 이 육신으로 살 때 푸대접 받다 할 때 그 사람이 과연 그 사람 푸대접 받았으니까 푸대접 받는 그 자체가 그 사람의 이 역할이라고 하면 완수한 거죠. 그렇게 해서 의로운 영혼으로 돌아가면 의로운 영혼 생활 또는 너에게 정해진 당초에 너가 의로운 영혼으로 살는데 그렇게 살고 왔다. 잘 살고 왔어. 이렇게 하겠죠.
너무 걱정할 게 없어요. 내가 조금 덜 생겼고 못생기고 공부 못하고 그거 신경 쓰지 마세요. 혹시 저희 유튜브를 이렇게 여자분들 또 초등학생들 보면 당당하게 사세요. 내 얼굴 못생기거나 내가 어눌하거나 이런 거 신경 하나 쓰지 마세요. 창조주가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내가 할 때 창조주한테 감사할 때가 있을 거예요. 아주 건강한 사람, 뚱뚱한, 싸움 잘하는 사람은 싸움터에 있어요. 항상 있어요. 아주 순둥이는 순둥이, 삶 자체가 순둥이니까 애초에 그런 다이나믹하게 살지 않아요. 그대로 있어요. 그렇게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잘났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우리가 이렇게 이제 학생 시절에는 잘난 놈이 있거든요. 얼굴 잘생기거든요. 기염 받거든요. 그런 사람이 학생 시절엔 그럴지 모르지만 인생 전반에 꼭 그렇지는 않거든요. 잘났다고 해서 좀 기원 받을 따름이지. 이 세상에 내가 스스로 어른이 돼 살아갈 동안은 그게 별 의미가 없거든요. 매우 중요한 것은 내게 주어진 개성이죠. 다른 사람과 차별한 거죠. 다른 사람과 다른 그것, 다른 그것에 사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모든 사람 달라요. 이 다른 모든 사람 한꺼번에 모아놓으니 거기서는 그곳에 필요한 것은 학교사에서 공부 잘하고 얼굴 잘생긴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세상 공부 잘하고 얼굴 잘생긴만 사나요? 그렇지 않거든요. 학교 사회만 그래요. 학교 사회에서 좀 어설플하고 그리고 조직에 좀 융화가 되지 못하고 이런 사람이 나쁜 게 아니에요. 또 어떤 사람이 그런 공간에서 이렇게 규칙을 지키지 못했어요. 그런 사람이 나쁜 게 아니에요. 원래 그런 사람 개인적인 측면이 강하고 개인의 창조적이고 개인의 개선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함께 모아서 군인처럼 해결해야 되는 사람 살 수가 없는 사람이라고. 근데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한꺼번에 그냥 학교사에서 한다? 그런 신경 쓰지 마세요, 여러분. 각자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달란트, 능력, 성격, 얼굴 다 다릅니다. 이 다른 나를 다른 나대로 살아주면 돼요. 그런데 우리는 여러 가지 그런 게 있죠. 다른 나대로 나의 스피드와 나의 능력과 나의 뭐를 살아간 사람은 다른 사람 스피드를 따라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유가 있어요.
가장 자기대로 사는 사람은 여유가 있어요. 여유. 가장 자기를 살지 못한 사람은 상당히 바쁘고, 이 세상 바쁠 필요가 없어요. 자기 여유를 갖고 살면, 여유. 이 여유라는 것은 뭐죠? 자기라는 사람 속에서 여유는 행복이에요. 여유가 많은 사람이 능력 있고 일을 많고 하는 사람보다도 어쩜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공간이 물론 어떤 돈, 능력 이런 게 지배되는 건 사실이지만 꼭 그런 거에, 그런 쪽에 조금 잘난 사람하고 그런 쪽에 못났지만 다른 쪽에 내 자신의 영역을 구축한 사람 살아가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얼굴 잘나고 머리 좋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게 타고난 특질, 차이점, 이것을 잘 발견해서 그대로 쭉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남이 어쨌든 자기의 길을 가는 거죠. 이 세상에서 가장 성공하고 완성의 길을 가는 사람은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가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잘생기고 못생기고 돈이 많고 많고 이런 거 흔들지 않은 거예요. 자기 자신의 길을 가는데 내 길에서 내가 충만하고 가는데 무슨 상관이에요. 시청자 여러분, 매우 중요합니다. 제가 60대 살아보니까요. 이 초등학교 기준으로 이렇게 예측했지만 다 다르게 잘 살고 있거든요. 다 다르게. 여러분, 공부 못한다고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저는 그런 거 들었어요. 우리 TV에서 뭐 있죠? 미국의 머리 좋은 사람, 해외 이렇게 스트파 뭐 이런 데 나오잖아요. 그 이름 잘 조그맣게 조그만. 자신의 부모가 그 애가 너무 어렸을 때 너무 똑똑하니까 평범화시키기 위해서 농사 짓고 이런 데 학교로 보냈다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런 거예요. 똑똑하고 잘나고 잘난 대로 그것이 인생의 맛이 아니라니까요. 평범하고 자기의 개성은 살려서 자기가 즐겁게 살면, 여가를 가지고 살면 그게 행복한 거예요. 돈이 많고 뭐 산다 할지라도 행복한 게 아니라니까요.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는 말이 있잖아요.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죠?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난 이상 사는 거예요. 우리가 너무나 어떤 기준에 이렇게 정해져 가지고요. 꼭 그대로 살지 못하면 못 산 것처럼 느껴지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다 짝이 있어요. 창조주가 창조할 때 불완전하게 창조하지 않아요. 다 의미 있게 창조한다고. 다 짝이 있고 다 만나야 될 사람 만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 혹시 지금 나이가 어리신 우리 초등학교, 중학교, 뭐 사춘기 전 여러분들, 사실 내 능력과 내 잘나고 못난 것과 캐릭터와 친구가 있는 거 없는 거야, 이런 게 스트레스 받고 있을 거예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그런데 저런들 모든 사람이 60이 되면 다 똑같아요. 어렸을 때 천재가 뛰어난 사람도요, 60이 되면 다 똑같아요. 다 필요 없어요. 먹고, 의식주죠. 옷 입고, 먹고, 자면 돼요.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중요한 거 하나는 있어요. 창조주가 창조한 곳으로 돌아가야 돼요. 그것이 의로운 영혼의 세상이에요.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의로운 영혼의 세상에 창조한 의로운 영혼의 창조주가 육신을 입고 창조주 세계에 돌아올 수 있는 그런 길을 살아야 돼요. 그래서 창조주는 혹시 돌아오지 못할 그러한 일을 범하지 않도록 각자의 다른 영역을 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창조 돌아갈 때 있잖아요. 한 길로 가는 게 아니에요. 둥그런 원을 통해서 정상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 정상에 의로운 영을 가는 길이 다 달라요. 무한대분의 1로 가는 거예요. 무한대 1에서 둥그런 높에 산으로 가는 올라가면 산길이 다 다르잖아요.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창조주는 창조를 해놨어요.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이 다 달라지 않고 사람이 못난 사람이 있는 이유가 있어요. 그건 다 다양한 길로 해서 의로운 영혼 속에 돌아오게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다 잘나면요, 돌아올 수가 없어요. 그거에 다 잼이 생겨서. 그러니까 여러, 여러 개를 만들어줍니다. 의로운 영혼의 창조주의 가장 큰 그 창조의 그 개념은 무사하게 의로운 영혼 세계를 거쳐서 육신을 거쳐 다시 의로운 영혼으로 돌아올 수 있게 하는 것이 가장 큰 목표입니다.
그 목표를 위해서 사람은 다 다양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런데 잘났다 못났다 눈도 두드려 고치고 입도 고치고 뭐 고쳐서 그렇게 살아간다 하는 것은 자연의 이치, 의로운 영혼의 이치, 우주 이치에 맞을까요? 그건 여러분의 몫입니다. 이 세상에 사는 것은 육신으로 끝까지 살 수가 없어요. 다시 영혼의 세계에 창조되었고 다시 육신으로 살다 다시 영혼의 세계에 돌아가야 돼요. 근데 영혼의 세계에 돌아갈 때 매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의로운 영혼에 창조돼서 육신을 거쳐 영혼의 세계에 돌아간 사람과 의로운 영혼으로 돌아가지 못한 사람이 있어요. 의로운 창조주는 그걸 걱정한 거예요. 내가 이 애를 창조해서 다 이렇게 의로운 영혼으로 돌아와야 될 텐데 하고 창조하는 것이지 육신에서 평생 머물 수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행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출발지에서 다 출발지에 돌아가는 것이 100% 여행이잖아요. 여행이 완성짓는 거잖아요. 근데 출발지에서 여행을 시작해서 출발지에 돌아오지 못한다는 것은 불완전한 여행이거든요. 그러면 창조주가 창조할 때 잘나고 못나고 개성적 창조한 이유는 어떻게 해서든 한 사람이라 더 많이 의로운 영에 돌아올 수 있는 확률을 높여주기 위해서 창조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갖고 있는 능력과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얼굴의 모습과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모든 것의 차이는 너무 다른 사람과 비교 견주할 필요 없어요. 매우 중요한 거는 자신이 깨달아서 자신의 길을 갈 수 있어야 돼요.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 이 노래가 있지 않습니까? 스스로 자신을 깨달아야 됩니다. 내게 주어진 걸 막 고치고 뜯어 이게 아니고요. 스스로 깨닫고 깨닫고 깨달아서 못난 못난 대로 잘난 잘난 대로 살아서 결론적으로 의로운 영으로 돌아가는 사람이 완성한 사람입니다. 어떠하게 뭐 잘나고 못나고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의로운 영혼 이 세상에 살고 의로운 영혼에서 돌아가는 거죠. 의로운 영혼에서 창조주가 나를 창조하는 그런 의미를 다 살고 다시 의로운 영으로 돌아가는 것이 왜 우리가 사람 다 잘나지 않고 사람 못난 사람이 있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